안녕하세요. 비트컴퓨터 조현정입니다. 지난 2010년은 한국 의료정보 수출의 원년이었습니다. 대학병원급인 카자흐스탄 국립대학교 병원에 578만 불의 계약을 해서 비트 개발자들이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비록 국회 통과는 미뤄졌지만 원격진료, 유헬스의 솔루션과 서비스에 많은 준비를 해오는 하는 한 해였습니다. 영광스럽게도 작년 연말에는 한국 소프트 산업발전 유공자로 선정되어서 은탑 산업훈장을 수상했습니다. 많은 분께 감사드립니다. 밝아오는 2011년도에는 수출을 위해서 지난 12여 년 준비해온 비트컴퓨터의 많은 솔루션들의 수출 사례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높은 청년 실업률 속에서도 100% 취업된다고 하는 비트 출신들의 양성에 더 만전을 기해서 착한 기업으로서 성장에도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난 28년에 이 의료정보 산업에 기여한 비트컴퓨터의 모든 것들은 의료계의 자산이기도 합니다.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